자, 핫했던 출근 시간 논쟁. 뚜룬. 내 생각은 자, 1번 10분 전에 도착해야 한다. 2번 정각에만 오면 된다. 저는 10분 전에 도착해야 한다에 70. 왜냐면 아니 여러분 생각해보면 솔직히 10분 전에는 도착해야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미리 와야지. 전 늦을 것 같아서 미리 올 것 같아요. 한 20분 전에 올 것 같은데. 근데 이 얘기가 나오니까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은 퇴근도 6시 10분 전에 왔으면 10분 전에 보내주냐고 이런 얘기도 있죠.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시간이 금이잖아요, 요즘에. 왜냐면 회사에 한번 가려면 내가 일어나서 준비하는 시간이 있지. 또 이동 시간도 만만치 않잖아요. 그런 것도 좀 신경 써주시냐 이런 얘기예요. 전국에 계신 사장님께 이 시간을 빌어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네. 1번 68, 난 1번에 70. 20분 전 도착. 생각하고 나가야 정각 도착해요. 아, 근데 저는 일터랑 집은 가까워야 된다 생각해. 난 그 출근한 시간이 너무 아깝더라고요. Time over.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자, 오! My God! 조금 더 쓸걸. <laughs> 10분 전에 도착해야 한다. 80.6. 정각에만 오면 된다. 19.4. 그렇다면 여기서 남녀 비율 보겠습니다. 과연? 아하, 역시 다들 일찍 도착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네요. 그렇다면 여기서 연령별 비율. 나 이게 궁금해. 연령별. 아, 10대 친구 무슨 일이야? 친구 사회생활 할 줄 아네요. Oh my God. 20대 75%, 30대 72, 아, 40대 열심히 사시는군요. 96%. 5, 60대 73, 75. 어머, 야, 지금 사실 10대 친구가 너무 의외다. 친구 무슨 일이야? 친구 학교 10분 전에 가나? <laughs> 친구, 나 학교 다닐 때는 30분 전에 갔던 것 같은데? 망했지유? <laughs> 그랬슈? 아, 조금 아쉬워요. 아, 그쵸. 도로가 어떻게 될지 상황에 보면 사전 도착 목표. 근데 그렇게 해야 돼.